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
우리 오늘은 노리랑 깨기 어디 갔지? 노리랑 깨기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어디 나갔나 봐요. 우리 쿠키를 굽자.
좋아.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굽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반죽을 잘 해서 하나 둘 뿅. 오, 저희가 구워드릴게요. 아, 이 따뜻한 소리 뭔가 빠져들 것 같은 이 느낌.
어우, 맛있는 냄새 견딜 수 없겠어.
아, 맛있어 보여. 우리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 뿅. 우와, 다 됐다. 나 이거 먹어볼래. 진짜 쿠키다.
나는
아니,
나는 이거.
나 이거 먹을래.
나는 이거.
아, 붙었어. 맛있어.
맛있어.
모두 다 먹었어요.
맛있어.
이것도 먹을래.
아, 진짜 쿠키.
딸기. 먹어볼게요.
응. 야. 진짜 쿠키.
벌써 너는 한 입을 다 넣었구나. <laughs> 얼마나 맛있었으면.
걔는 그냥 동그라미네.
그러게. 팔이 늘어난다.
나도 한 입에 다 이 쿠키.
이거 그냥 그릇째로 먹자.
응?
맛있게 다 먹었다.
자, 이제
남은 한 개도.
다 먹었다. 아. 실제로는 조금밖에 안 먹은 것처럼 보였지만 다 먹었어요.
맞아요. 이거 엄청 많이 먹어. 아, 이것도 긁어 먹자.
응?
맛있어 보여. 맛있어. 그럼 우리 이제 선물 받게 잘 준비하자.
좋아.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다 같이 자는 거야?
응.
자, 눕자. 뿅! 뿅! 오. 자자.
이 노래 들으니까 잠 온다.
영차!
영차.
영차! 우리 뽀테크. 여기 얌얌 배들이 잘 자고 있군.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냥 할아버지 목소리 내봤어요. 산타, 오늘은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Ho, ho, Merry Christmas!
오늘은 다 한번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해볼 거예요. 우리 얌얌펫들한테 선물 줄 거예요. 한번 꺼내보아서 좋아할 것 같은 거 아니면 댓글 달아주세요.
보여드릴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우와!
뭐가 떨어졌는데 저기 딸기.
우와! 머리띠.
근데 왜 내가 갖고 싶어지냐?
아, 우리 것도 있잖아.
맞아.
하면 한번 댓글이 남겨볼까? 이거는 어묵이에요. 꼬치 어묵.
멜론. 빠야.
깨끼! 선물이잖아!
으아! 난 너무 먹고 싶어.
아이씨. 이건 아이스크림,
짜파구리. 스파게티.
토마토, 포장!
카레. 카레. 우와. 초코우유.
우리 맛있는 주스.
주스. 이제 줘볼까?
그리고 알라가 좋아할 것 같아. 그러면 이거 깨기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맞아. 내가 아끼는 것도 다 퍼부었다고. 뭐 줄지 다 그냥 놔두자. 선물.
그러면 우리 알라한테는 뭘 줄까? 한 명당 2개씩 주자.
알라는 오케이.
난 이거
뿅! 비싼 노스땡이스 모자는 우리 거.
내 거.
아, 같이.
알겠어.
그럼 우리는 얌얌펫으로 변신.
아!
파이어 파이어.
이거 사실 수염 아니에요.
민머리죠.
붙인 송.
뿅! 우리 다시 원래대로 사자.
<coughs> 이거 사자. 잠깐만!
이거 내 거.
이거에는 뭐 들었지?
아니, 열어보자.
여기도
오, 맛있는 사탕도. 괜찮아, 괜찮아. 주워 담으면 돼.
한번 보여드릴까?
이거는 빵입니다.
소시지 같다.
아, 그러지. 그 다음, 다음 날 아침.
아, 잘 잤다. 얘들아 일어나봐. 아침 기상.
아우, 야마.
우와, 선물이다.
와, 내
우와, 내가 원하던 최고급 나무 베개야. 나는 내가 원하던 최고급 소가죽 가방이야. 안에 뭐도 들어있어. 우와.
야, 나는 최고급 낚싯대.
우와, 부러워. 엉엉이는 최고급 안경 받았네. 부러워. 영화관 안경 아니야.
핑이는 예쁜 치마 얻었어.
죄송합니다. 그럼 우리는 오늘은 여기까지.
잠깐만, 잠깐만. 나는 요거 얻었어.
쓰리는 나. 구독, 좋아요는 필수시대. 알림 설정은 꾹꾹 눌러주세요. 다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